오늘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이 최근에 많은 분들이 뉴스에서도 보시고 또 서로 간에 화제가 되고 있는 소식입니다. 바로 광주형 일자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음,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으로 근로자들을 고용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또 노사 상생 모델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광주형이라는 광주 도시 이름이 들어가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게 좀 우리 생각대로 잘 풀리면 좋은데 협상이 난항을 겪고 또 결렬 위기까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셔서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시상, 시사평론가 김대현 위민연구원장과 함께 광주형 일자리 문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이 먼저 광주형 일자리가 무엇인지 그것부터 알아보고 갈까요?
그 자동차, 그 독일의 자동차 벤츠 생각나시잖아요.
네.
네.
그 본고장인 슈투트가르트의 그 모델로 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독일에서도 이제 그 자동차 산업이 위기를 겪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동자, 노동조합과 겨-, 경영자가 함께 힘을 합쳐서 위기를 탈출하는 과정에서, 어, 노사는 이제 그 월급을 올리지 않고 경영자 측에서는 신제품 개발과 연구에 집중하면서, 어, 경영을 이제 정상궤도에 올리는 모델이에요.
네.
예, 이 과정에서 이제 지역형 일자리 모델로 알려지면서, 어, 광주형 일자리가 독일의 슈투트가르트 모델로, 어, 만들어진 겁니다.
네.
네. 어, 근데 당초 이 광주형 일자리를 왜 하게 된 건가요?
어, 민선 육 기 했던 이제 윤장현 시장이 선거에 당선될 때 이제 공약으로서 내걸었던 게, 어, 광주 지역의 산업구조가 취약했잖아요. 그래서 산업을 좀 살리고 그 다음에 일자리를 늘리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취지로 만든 게 광주형 일자리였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장점들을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어, 논란이 되고 이슈가 되고 있는 사항들이 있는데 어, 차분하게 정리를 해주시죠.
네. 어, 핵심은 이제 그 기존 노동자, 대기업의 그 노동자 평균 임금이 약 구천만 원이에요.
네네.
어, 이거를 이제 절반 가격으로 해서 약 사천만 원 정도의 연봉을 해서, 어, 일자리를 당초에 뭐 만 개를 만든다 했는데 현재는 한 천 개 정도로 줄어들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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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낮은 임금이지만은 그렇지만 생활할 수 있는 임금을 가지고, 어, 일자리를 늘려가자 이런 취지였는데, 어, 지금 협상 과정에서 보니까, 어, 뒤늦게 알려진 사실인데요.
네.
어, 처음에 광주시와 현대차가 삼천만 원에 합의를 했던 거예요.
네.
이걸 가지고 노동계가 이제 반발했던 게, 그렇죠.
너무 낮다 이런 거죠.
이 정도 수준이면, 어, 보통, 어, 원하청 업체보다 더 낮은 수준이다.
예. 예, 예.
이러면서 문제 제기를 했더니 뭐 다시 삼천오백까지 협상이 좀 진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 사천만 원보다는 좀 부족하죠. 네.
네. 자, 그리고 울산 공장에 있는 노조라든가 음. 그쪽 측면을 어, 눈치 보는 그런 경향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울산공장 입장에서는 이제 당초 이게, 에, 친환경 미래 자동차인 전기차였어요.
네.
근데 울산공장 같은 경우는 현재 백오십만 대를 생산하는 우리나라의 제일의 자동차 생산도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어, 본인들의 임금보다 절반을 받는 광주에서 노동자들이 미래 자동차를 생산한다? 이걸 용납할 리가 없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반발을 했고, 또 하나는, 어, 본인들이 받는 월급의 절반 가격이다 보니까 이러다가는 우리 월급이 하향 평준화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본인들의 기득권을 지키려는 어, 뭐 일명 귀족노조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렇죠.
임금이 높다고 해서. 네.
그런 것들을 음, 유지하기 위한 그래서 광주형 일자리를 극구 반대하고 있죠.
네. 네.
네.
뭐 사천만 원, 삼천만 원대여도 충분히 생산되지 않느냐. 구천만 원이면 너희들한테 어, 거품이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좀 우리한테 우리 몫이 사라지지 않을까. 미리서 이제 염려를 하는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고정화 돼버리면 이제 사천만 원대 고정이 되거나 뭐 오천만 원이 됐을 경우에 본인들이 그 많이 받는 거에 대한 부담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아, 세계에서 자동차 산업에서 가장 많은 임금을 받는 게 우리나라 노동자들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거기에다가 이제 차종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뭐 불투명한 사업 가능성 이렇게 문제가 제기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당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친환경 미래 자동차가 아닌 가솔린, 가솔린 그 소형 에스유브이인데요.
네. 에스유브이, 예.
예. 어, 여기서 이제 불투명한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한 해 십만 대를 생산을 해요. 십만 대를 생산하는데 어, 협상이 잘 돼가지고 합작 공장 만들어서 생산을 하는데 이게 안 팔렸을 경우 어떻게 하는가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쌍용 자동차 같은 경우는 한 여섯, 일곱 대를 생산했는데 그중에 효자가 T땡땡 하나 성공을 했거든요.
네네네.
네.
그런데 광주시와 현대차가 차를 만들었는데 이게 만들자마자 십만 대가 팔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에 대한 경영에 대한 책임 문제, 이것도 저는 중요하게 보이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이름으로 인해서 지금 현대차가 제이 주주예요.
네.
광주시가 일 주주고 공무원들이 경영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이런 문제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광주시의 역할이 모호한 거죠.
네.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의지나 가정이 올바르다고 해서 어, 결과까지 뭐 정의롭다거나 올바를 수는 없다.
네.
뭐 당초 광주형 일자리는 어, 산업을 일으키고 어, 일자리를 나눈다는 취지에서는 굉장히 좋은 취지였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 윤장현 시장이 이제 선거를 앞두고 급하게 하다 보니까 법적인 문제, 이 법적인 문제는 뭐냐면 어, 당초에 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는 어, 민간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특히 제조업에 뛰어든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런 법적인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뒤늦게서 어, 올해 유월이었죠.
네.
어, 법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우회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 사업 타당성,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얼마나 팔릴 것이며 안 팔렸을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사업, 사업 타당성이라든가 수지 분석들이 어, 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네.
네.
급하게 추진한 건 아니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총리까지 나서서 이 협상을 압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광주시, 현대차 또 노동계 입장이 좁혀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이유는 뭘까요?
각기 다른 꿈을 꾸고 있죠.
네.
총론에는 이제 광주형 일자리는 광주시나 현대차는 일단 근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광주형 일자리가 성공을 해야 어, 경상남도 거제라든가 전라북도 군산에 이와 똑같은 예, 모델이 또 나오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 뭐 대기업들이 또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러면 임금을 좀 낮추면서 일자리가 늘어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대기업 입장에서는 해외에 투자하는 비용보다 낮은 임금으로 국내에 투자해서 산업을 일으키는 게 훨씬 이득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점에서 이제 현대차가 맞아떨어져 가지고 어, 정치권에서는 이제 총리나 야당의 대표들이 이렇게 환영하는 건 뭐냐면 이번 기회에 우리나라 산업 구조를 좀 바꾸자.
네.
이제 이런 차원에서 광주형 일자리가 성공하길 바라고 있죠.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입장차가 있어서 또 협상이 노조와 어, 이런 난항을 겪고 있는데, 자, 구조적인 모순도 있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일주주, 이주주 뭐 그런 문제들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문제가 걱정되는 게 정말 현대차 의지가 있냐는 거죠.
네, 네.
어, 보통 완성차 하나를 그 제작하기 위해서는 약 팔천억에서 일조가 소요가 돼요.
네.
네.
그런데 현대차에서 오백삼십억 정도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평창올림픽 같은 경우는 광고비만 한 이천억이 나가는데 어, 자동차 합작 공장을 세우는데 오백삼십억 투자했다는 것도 의문이고, 과연 이 사업이 성공할 것인가에 대한, 그랬다면은 어, 기업이란 것은 이윤을 추구하는데 일주주로 나서서 전면에서 진두지휘하는데 일주주는 또 광주시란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말 의지가 있는가의 문제와 또 하나는 이게 지금 자꾸 현대차에서는 노조 핑계로 노조에서 반대를 하니까 빠져나가려는 이런 모습들이 저는 보인다 이렇게 보고요.
네.
광주시 입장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이 모델을 성공해야만이 어, 이용섭 시장도 일자리 시장을 표방했기 때문에 어, 사실 애가 타 있는데 여기 주도권은 사실 현대차가 가지고 있어요.
네.
네.
현대차가 광주시를 눈치를 본 게 아니라 사실 청와대의 눈치를 보고 있죠.
네.
근데 마치 광주시가 갑인 것처럼 지금 진두지휘하는데 현대차 입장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조급하지 않고 애가 타는 건 광주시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앞으로의 이 협살, 협상 타결 가능성과 타결이 되더라도 앞으로 남은 과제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죠.
일단 뭐 협상 가능, 타결 가능성 이제 반반은 보고 있는데요.
네.
어, 일단 광주형 일자리가 성공해야만이 에, 전반적으로 다른 산업까지, 다른 지역에까지 미치고 이게 하나의 모델로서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의 슈투트가르테, 가르트 모델처럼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건데 이런 면에서는 성공을 해야 하는데 일단 노조에서 거세게 반발하고 있고 이 상황에서 책임이 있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어, 노조의 눈치를 보면서 입장들이 좀 단호하지 못하고 있고 정치권에서는 압박을 하고 있지만 이게 정치 논리로 흐를 가능성이 있고 광주시 입장에서는 지금 자꾸 양쪽의 눈치를 보면서 어, 사전에 그 디테일하지 못한 것 때문에 자꾸 이렇게 난항을 겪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또 우리 지역 청년들의 또 미래 일자리하고도 연관이 돼 있으니까 대단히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미래의 노동자하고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네, 네. 빨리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사평론가 김대현 씨 모시고 광주형 일자리에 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